반갑습니다. 산적굽남 인사드리겠습니다. 우리 육즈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자, 오늘은 일단 제가 먼저 사과를 드려야 할 일이 생겼어요. 제가 무엇을 잘못했냐? 사실은 제가 구독자가 50만이 된 게 지난달이었습니다. 지난달, 작년 12월 한 10일경이었는데, 그 당시 제가 50만이 되면 항상 제가 술 방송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요, 술 한잔 먹고 이런저런 막 약속을 막 했어요. 50만이 되면 핀셋 있죠? 저의 약간 시그니처, 항상 음식 먹을 때, 면을 먹을 때, 고기를 집어 먹을 때, 뭘 먹을 때 쓰는 핀셋, 약 한 500개, 50만 구독자 달성 이벤트로 좀 나눠드리려고 그랬어요. 12월 10일경쯤에 유튜브 정책이 바뀌었습니다. 이벤트적인 뭐 영상이나 뭐 이런 거를 만들어서 댓글을 막 유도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또 지금은 또 해도 된다. 해도 되는데 뭐 부정하지 않은 부정한 방법이 아닌 뭐 이렇게 하는 뭐 방법이라 그러는데 난 모르겠어요. 좀 전 일단 위험한 쪽은 제가 별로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굳이 그런 쪽을 제가 선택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어쨌든 안 된다라고 하니까 차선책을, 자, 우리 생즈비 분들한테는 한 두세 번 정도의 약간 이제 허락 아닌 허락을 좀 받았습니다. 50만 구독자 이벤트를 못 할 것 같으니까 좀 대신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라고 하면서 제가 12월 30일자로, 그러니까 지난달 12월 30일자로 MCN이라는 곳을 들어갔거든요. 소속사라고 하는 곳인데, 잘 아시다시피 뭐 CJ에서 다이아TV라는 곳으로 가입을 했습니다. 계약을 했다는 게 맞겠네요. 네. MCN을 들어가자마자 50만 이벤트도 못했겠다, 바로 요청을 했어요. 핀셋 굿즈 이벤트를 못했으니까 약 500만 원의 예산을 잡아놨었는데, 그 500만 원의 예산으로 그에 상응하는 무언가를 하고 싶다 해서 제가 기부하는 쪽을 좀 알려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요청을 했어요. 그래서 결식아동을 위해서, 제가 항상 먹는 사람이다 보니까 우리 결식아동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부를 했습니다. 그게 많은 금액은 아니고요. 약 50만 기념이라서 원래 500분께 핀셋을 나눠드리게 했으니까, 그래서 약 한 개당 배송비까지 하면은 10,000원 정도가 소비가 되거든요. 그래서 500분께 하려 했던 거니까 500만 원. 그래서 이렇게 우리 육주비들 이름으로, 육주비와 밥굽남 이름으로, <laughs> 저 이름 좀 얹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 이름 얹힌 거 양해해 주시고요. 자, 요렇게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습니다. 아이고, 요렇게 결식 아동들을 위한 캠페인, 여기다가 기부를 했습니다.